Here I am where the movie started, facing at a photo they've taken. Space tree flying through the skies and battles happen everywhere.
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지난번에 하이엔드 의자 에르고 휴먼 v2 언박싱 영상을 전해드리고 두 달이 넘도록 매일매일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오늘은 에르고 휴먼 v2 제품에 대한 자세한 리뷰와 함께 실사용 후기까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에르고 휴먼 V2는 제가 보여드린 블랙 mesh 제품 이외에도 gray, grape, metallic white, blue까지 총 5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그리고 발받침대를 기본 포함하고 있는 좀 더 상위 모델로 에르고 휴먼 v2 프로 모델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gray edition과 leather edition이 있습니다. 에르고 휴먼 V2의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알루미늄 프레임에 mesh 소재로 된 의자로 인체 공학적인 설계로 된 의자입니다. 외형적으로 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의자 전체가 mesh 소재로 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좌판과 backrest 뿐만 아니라 헤드레스트 부분까지 전부 mesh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듀폰의 하이트릴 정품 원료를 이용한 Made in USA College Suspension mesh를 사용하여 뛰어난 내구성과 우수한 복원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여름에 땀 차는 게 싫어서 가급적 mesh 소재의 의자를 선호하는데요. 이 제품은 공기순환뿐만 아니라 특유의 탄성으로 체압을 분산시켜주면서 앉았을 때 엉덩이가 미끄러지지 않게 마찰력이 높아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는 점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눈에 띄는 점은 바로 바디 프레임과 하부 베이스 부분입니다. 이 의자를 처음 만져보면 굉장히 묵직하고 튼튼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알루미늄이 53% 함유된 polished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하여 고하중에도 튼튼하게 견딜 수 있게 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모두 다른 체형과 신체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에게 편한 의자가 되려면 사용자의 몸에 맞게 customizing이 가능한 부분들이 잘 설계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요. 에르고 휴먼 V2에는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잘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위쪽에는 헤드레스트가 위치하고 있는데요. 높이와 각도를 조절하여 목의 부담을 줄여주어 장시간 사용 시에도 목 부분이 긴장되지 않아 편안하였습니다. 에르고 휴먼 v2 제품의 여러가지 장점 중에서도 가장 뛰어난 부분은 바로 이 automatic lumbar support 부분입니다. 많은 의자들이 대부분 고정되어 있거나 조절이 가능하더라도 조정 후 고정된 형태의 제품들이 많은데요. 이 의자는 고정된 형태로 조절을 하는 방식이 아니라 제2곡선의 텐션 프레임이 허리에 밀착되어 움직임에 따라 자동으로 가장 이상적인 허리 지지력으로 받쳐주니까 허리 부분이 확실히 더욱 편안하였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lumbar support 부위가 앉은 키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backrest 부분도 조절이 가능한데요. 총 4개의 위치로 포지션 이동이 가능해서 허리 부분이 편안한 자세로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의자 선택 시 많은 분들이 앉았을 때 느낌이나 허리 부분 등에만 신경을 쓰시는데요. 장시간 작업 시 armrest 부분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꼭 체크해 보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이 의자는 armrest 부분이 총 9단계의 높이 조절, 좌우폭, 전후 길이, 회전각 조절까지 4D 방식의 armrest라서 의자 사용 시 어깨와 팔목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그리고 에르고 휴먼 V2에는 지금까지 사용해왔던 의자들과는 완전히 다른 싱글 레버 시스템으로 의자를 아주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싱글 레버는 세계 특허를 보유한 독보적인 메커니즘으로 4가지 기능을 직관적이면서 심플하게 제어가 가능합니다. 먼저 레버를 위로 올리면 의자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레버를 앞으로 밀면 좌판의 깊이를 앞뒤로 조절할 수 있는데요. 최대 60mm 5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 다시 가운데로 당기면 좌판이 고정됩니다. 그리고 레버를 뒤쪽으로 밀면 semi gravity tilting 기능으로 등받이의 기울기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몸을 뒤로 기대는 정도에 따라 기울기가 부드럽게 조절이 됩니다. 틸팅할 때의 텐션 강도도 조절이 가능한데요. 싱글 레버 앞쪽에 있는 회전 레버를 돌려서 reclining tension을 조절하면 원하는 힘의 강도로 기울임을 조절할 수 있으니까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등받이의 기울기를 고정하고 싶을 때에는 레버를 가운데 위치로 옮기면 기울어진 채로 각도가 고정이 되는데요. 총 4단계의 고정 구간에서 고정할 수 있습니다. 다시 레버를 뒤로 밀어도 의자가 튕겨 올라오지 않도록 안전장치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힘을 주어 반동을 주면 그때 다시 각도가 조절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기능들 이외에 에르고 휴먼에는 의자를 좀 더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추가 액세서리도 있습니다. 의자 뒤쪽에 옷을 걸 수 있는 코트 행거, 다리를 받칠 수 있는 오토만, 심지어 책상 없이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거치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노트북 스탠드까지 있으니까 의자를 좀 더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2개월 넘게 제가 매일매일 사용해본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확실히 의자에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고 나에게 잘 맞는 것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매장에서 이 제품에 잠깐 앉아보고는 와, 진짜 편하네, 이거 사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새 제품이 집에 도착한 후에 며칠 동안 사용을 해보니까 이게 왠지 편한 듯 하면서도 불편한 그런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의자의 높이와 좌판의 깊이, backrest 높이 등을 다양하게 조절하면서 사용을 해보았고 내 몸에 딱 맞는 위치를 찾은 후로는 정말 지금까지 써왔던 그 어떤 의자보다도 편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의자에 잠깐씩 앉아 있는 게 아니고 하루에도 최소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앉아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피곤할 때에는 살짝 뒤로 힘만 주면 편안한 자세로 휴식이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좋았는데요. 뒤로 기댔을 때 헤드레스트 부분에 목이 받쳐지면서 피곤이 싹 풀리는 느낌이 들어 일하다가도 자주자주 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게 단점 아닌 단점이기도 하였는데요. 이 자세가 너무 편하다 보니까 의자에 앉아서 잠이 든 채로 몇 시간씩 자는 일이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하루에 두세 시간도 못 자는 일이 많다 보니까 항상 잠이 부족한데요. 전에는 작업하다가 의자에서 졸게 되면 온몸이 다 아프고 그랬었는데 이 의자에서는 너무 편하다 보니까 몇 시간씩 앉은 채로 자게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무리 편해도 이렇게 의자에서 오래 잠을 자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실제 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진짜 단점으로는 4D 팔걸이 부분이었습니다. 팔걸이 앞뒤 조절이 딱딱 걸리는 방식이 아닌 부드럽게 조절되는 방식이다 보니까 팔을 올려둔 채로 사용을 하다 보면 자꾸 뒤로 밀려 내려가는 현상이 있어서 자꾸 다시 앞으로 당겨놔야 하는 점이 불편한 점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하이엔드 의자 에르고 휴먼 v2 리뷰와 실사용기까지 자세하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의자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 지치고 피곤한 내 몸의 건강을 위해 의자에 투자해 보고 싶으신 분들, 일과 휴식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의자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싼 의자라고 모두에게 편한 의자는 아닙니다. 비싸기 때문에 보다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할 수 있는 기능과 조절 기능들이 더 잘 갖춰져 있다는 것이고, 그런 기능들을 통해서 나에게 잘 맞는 세팅으로 맞춰 사용을 할 수 있는 의자가 좋은 의자가 아닐까 합니다. 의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꼭 매장에 방문하셔서 체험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